제가 메일로 협찬 메일이 하나 왔어요. 어, 협찬 품목이 안녕, 고생해서 운전하느라고. 웬일이야 진짜. 근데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이 인분이야.
아, 나 혼자잖아.
이 인분이면 항상 먹죠.
맞아. 고마워. 잘 먹을게. 내가, 내가 항상 영상으로도 남기도록 할게. 응. 감사합니다. 우리 부부들 여행 갔다 와서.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어.
되게 신기한 맛이야.
신기한 맛이야? 이,
뼈해장국도 아니고 짬뽕도 아니고 중간.
뼈짬뽕? 뼈짬뽕? 궁금하다.
진짜. 신기하면 여기다가 밥을 한번 말아주면 좋겠어.
아, 이 인분인데? 나도 여자하고 좀 인간인데? 소여물이냐? 내가 소냐? 소여물 먹듯이.
항상 먹는 만큼 먹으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른 들어가서 쉬어. 어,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 들어가. 이게 지금 뼈짬뽕이라고 해서 궁금하다. 특이한 맛이라고 해가지고. 두 개는 안 돼. 하나만. 아. 오늘은 뼈짬뽕이라고 같이 일하는 친구가 어제 횡성을 여행 갔다 오면서 저녁에 이걸 포장해다 준 거예요. 오래 묵힐 수 없으니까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제가 마음이 엄청 조급한 거예요. 이게 지금 불까봐, 면이다 보니까 불까봐 엄청 조급하더라고요. 얼른 먹어야지. 어, 얘가 양이 너무 많기도 하고 이게 이제 전분이 들어가니까 좀 국물이 처음에는 맑았는데 지금 되게 걸쭉해졌거든요. 까딱하다가는 너무 불어서 못 먹을 것 같아서 일단 후다닥 면 먼저 먹어볼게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감자탕에 짬뽕 느낌을 낸 걸까? 아니면 짬뽕에 감자탕 느낌을 낸 걸까? 음. 이게 이름이 뼈 짬뽕이라고 하거든요. 감자탕보다는 짬뽕 맛이 훨씬 강한 것 같아요. 그냥 짬뽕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엄청 매콤하다. 와, 좋아. 음. 원래 여행 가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지역에서 약간 특별한 음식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좋은데 제가 국내 여행을 잘 안 다니는데 이 친구는 원래 여행 갔다 오면 가끔 이렇게 조금 챙겨주거든요. 그거 너무 고맙죠. 아, 근데 이 짬뽕, 어우, 맛있는데요? 근데 국물을 원하는 분들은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식당에서 바로 먹으면 어떤 맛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는 면을 직접 같이 넣고 끓이니까 전분 때문에 국물이 되게 걸쭉해요. 그래서 맑은 국물 먹고 싶은 사람한테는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어, 국물이 걸쭉해요, 걸쭉해. 이 친구가 저한테 주면서 꼭 밥을 말아 먹어달라고 했거든요. 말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음. 오늘 서울의 첫 폭염 특보가 내린 날이거든요. 그래서 에어컨을 오늘 처음 개시를 했어요. 근데 그냥 가만히 혼자 누워있을 땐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거를 막 조리하려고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불 앞에 있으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에어컨 첫 개시. 음. 이제 에어컨 안 켰으면은 아마 엄청 더웠을 것 같아요. 음, 홍합이 제법 많네. 아, 안 돼. 면이 떡지기 시작했어요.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짠!
아, 그러고 보니까 최근에 제가 메일로 협찬 메일이 하나 왔어요. 근데 보통 이제 제가 먹는 걸 많이 하니까 음식이나 뭐 술이나 이런 메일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메일 온 게 성형외과에서 메일이 온 거예요. 근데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성형외과면은 뭐 눈도 있고 코도 있고, 그리고 저는 좀 사실 요즘에 안면거상이 너무 하고 싶어서 뭐 그런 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어, 협찬 품목이 지방흡입. <laughs> 원하는 곳 한 군데 원하는 곳 지방흡입을 해주신다고 그런, 어, 내용의 메일이 왔더라고요. 씁쓸하고만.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래 좋은 기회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글쎄요, 제가 원래 막 그렇게 뭐 다이어트 약 같은 것도 원래 안 먹거든요. 이렇게 노력 없이 얻어지는 건 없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근데 솔직히 살짝 흔들렸다. <laughs> 살짝 흔들렸어요. 제 노력으로 빼보겠습니다. 다만 기간은 얼만큼이 될지 모른다는 거. 일 년? 이 년? 음. 좀 불어서 면이 끊겨요, 이제. 음. 아, 속상하니까 한 잔 더 하고. 지방, 지방흡입을 해야 된다면 어디를 해야 될까요? 짠! 당연히 뱃살이겠지? 아니, 허벅지? 다리? 뭐 다. 전신. 전신이라면 내가 좀 생각해 보겠다. 근데 한 부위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일단은 면이 좀 불었어. 면 지금 너무 급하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뼈를 뜯어보겠습니다. 아, 뼈, 뼈짬뽕. 새로운 맛인데? 그냥 완전히 감자탕 뼈거든요. 예. 제가 감자탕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음, 와, 고기 엄청 많다. 그리고 이거를 먹으니까 감자탕 먹는 느낌이에요. 이 고기가 아무래도 딱 그런 맛이니까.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요? 음, 좋았어. 음. 아, 이거는 순전히 게치인데 저는 이제 짬뽕보다는 감자탕 이런 걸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뼈가 엄청 맛있어요. <laughs> 고기가. 짠! 아, 맛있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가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거든요. 짬뽕인데 국물이 이렇게까지 걸쭉하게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게치입니다, 게치. 와, 근데 기본적으로 양념이 맛있긴 맛있어요. 딱 맛있게 매콤하고. 근데 그런 날이 있지 않나요? 막 나가서 엄청 놀고 싶은 날이랑, 그리고 어떤 날은 그냥 집에서 조용히 나의 시간을 보내고 싶은 날. 근데 저는 오늘 후자였거든요. 집에서 조촐하게 저희 시간을 보내다가, 오늘 뭐 했어? 제가 오전에 청소도 했죠. 집 청소, 설거지도 하고, 그리고 분리수거 했고, 그리고 오늘은 <laughs> 공병을 팔았어요. <laughs> 일곱 시 전에 가지고 오면 공병 팔 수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있는 거 조금 조금씩 지금 내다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공병 팔아서 술 사고, 또 이렇게, 어, 동료가 또 가져다 준 음식으로 이렇게 먹고, 오늘 완전히 가성비 터진 날, 너무 감사한 날 마시겠습니다. 짠! 와, 제가 아까 샤워하면서 아까 목이 삐끗했는지 목이 쫙 안 돌아가더라고요. 이걸 다, 아, 못 넘기네. 아이고, 아쉬워라. 음. 그리고 살이 엄청 실해요, 얘가. 전 최근에 댓글 중에서 그런 댓글 있거든요. 얘는 술방이야, 먹방이야, 이제 이런 분이 계셨는데, 둘 다 맛있게 먹으면서 신나게 마시는 술 먹방입니다.
식어도 맛있다. 근데 아까 전에 엄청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이 막 불고 풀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오히려 지금 좀 더 이상 열이 가해지지 않아서 그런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어우. 진짜 저 남은 뼈짬뽕은 밥이랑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짬뽕밥으로. 짠! 좀 낫네요. 아, 갑자기 목이 아파가지고 이거, 어, 왜 아프지? 아, 이게 나무젓가락 많이 쓰시는데 저는 이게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음. 빨간 거 빨간 거라서 좀 짜기는 해요. 또 식으니까 더. 근데 기본적으로 양념이 맛있어서. 음. 원래 그거 있죠. 제가 사 먹는 건 남겨도 되는데 남이 사주거나 대신 음식점에 가서 서비스로 받는 거, 이런 거는 절대 남기면 안 되는 거. 그건 사준 사람의 그 성의에 대한 표현이기 때문에. 어제 저 이거 준 친구는 이거 주면서 되게 신기한 맛이라고 했는데 저는 전혀 신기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면 먹을 때는 짬뽕 맛, 그리고 뼈 먹을 때는 감자탕 맛, 딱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적절히. 비록 국물은 다 해치우지 못했지만 면과 고기는 다 먹었으니까 막장하겠습니다. 저의 지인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thank you 메이. <laughs> 짠! 엄청 심하게 맵진 않은데 그래도 입에 조금 매운 기가 계속 남아있으니까 카메라 꺼진 김에 가져왔어요. 더블 비앙코.
아, 좋다.